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돈되는 부동산 함전입니다. 네, 오늘 날짜 6월 27일입니다. 정권이 바뀌고 나서 첫 부동산 규제책이 오늘 발표가 됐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강력한 규제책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 자체가 굉장히 과열이다 이런 표현이 있을 정도로 집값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되고 있습니다. 수도권 기준으로 봤을 때 이런 집값을 잡기 위해서 대출 규제를 정말 강력하게 요번에 발표가 됐는데요. 오늘 이거 관련해서 시청자분들께 상세하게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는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금융위원회, 이제 화면 보시면은 금융위원회에서 발표한 보도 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내용 자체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제가 핵심적인 내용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아래로 내려보게 되면은 첫 번째로 봤을 때 LTV 말 그대로 대출 한도 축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은 은행권 자율 관리를 통해서 전 금융권으로 확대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은행권 자체에서 이 LTV 자체를 은행권에서 각자 알아서 시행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금융권 전 은행을 통틀어서 확대 똑같이 시행하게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은 현재 은행별 자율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다양한 가계대출 관리 조치 등을 전 금융권 공통으로 확대 시행하기로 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대출이 축소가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보시게 되면 투기 과열 지구죠. 그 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 현재 이제 강남 3구죠. 강남 3구, 그 다음에 용산이 투기 과열 지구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내용 자체를 보시게 되면은 이 LTV 자체 대출 한도가 축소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2주택자 이상 1주택자, 그 다음에 조건부 1주택자, 말 그대로 요것은 이제 갈아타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규제 지역, 비규제 지역 이렇게 나눠서 현행, 그 다음에 개선 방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행을 보시게 되면 2주택자 이상 1주택자 같은 경우는 LTV가 60%, 그 다음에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60%, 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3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은행별로 이제 상이하지만 수도권 0%, 규제 지역 0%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요. 이 개선 방안을 보게 되면은 수도권, 규제 지역 싹 다 LTV 자체가 0%로 바뀌었습니다. 시청자분들 0%입니다. 그리고 조건부 말 그대로 갈아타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70%, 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50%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개선 방안 보시게 되면은 70%, 50% 동일하지만 여기에 뭐가 붙느냐, 말 그대로 조건부 처분 조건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처분 조건이 들어가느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처분 조건 1주택자의 경우 2년 이내에 기존 주택을 무조건 처분해야 된다. 그 다음에 아래 내용 보시게 되면은 1주택자의 경우 6개월 이내에 무조건 처분 조건이 들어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번, 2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2년 이내에 무조건 팔아야 되고 6개월 이내에 무조건 팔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규제 지역과 비규제 지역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만큼 LTV 자체가 조정 대상 지구 내에서는 크게 크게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제 다주택자라고 하더라도 LTV 자체가 30%까지는 대출이 나왔었는데 이제는 아예 대출 자체가 안 나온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생활 이제 안전자금 이런 목적으로 해서 대출을 받을 수가 있었죠. 그것 자체가 이제 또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출 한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현행과 또 개선 방안이 나와 있는데요. 1주택자, 다주택자 생활 안전자금을 대출을 받을 때 1주택자 현행 같은 경우는 1억에서 2억까지 받을 수가 있었는데 이게 1억, 그냥 최대 1억까지 바뀌었고요. 다주택자 분들 같은 경우는 아예 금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25년도 6월 28일부로, 말 그대로 내일이죠. 내일부로 무조건 바뀌었다. 그만큼 축소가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주담대를 받게 되면은 우리가 30년, 40년 이렇게 주택담보대출 기한이 있었습니다. 40년으로 하는 이제 은행권도 있었고 30년으로 이미 진행을 하고 있었던 은행도 있었습니다. 은행별로 좀 차이가 있었는데요. 이게 통합이 됐습니다. 어떻게 통합이 되느냐? 무조건 30년이죠. 수도권 규제 지역 내는 무조건 30년으로 바뀌었다. 40년은 이제 앞으로 없어졌고 무조건 30년입니다. 이것도 6월 28일부로 무조건 바뀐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내용을 또 보게 되면은 수도권 규제 지역 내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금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것은 쉽게 생각하면 이겁니다. 갭 투자하지 말아라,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제가 만약에 분양주택, 빌라를 이제 분양주택을 받았습니다. 근데 내 돈이 모자르니까 임차인을 맞춰서 갭 투자를 하겠죠. 근데 임차인이 맞출 때 임차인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겠죠. 대부분 임차인들이 그럴 겁니다. 임차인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내가 지금 여기에 잔금을 치른다. 이게 안 된다라는 겁니다. 시청자분들, 말 그대로 갭 투자를 원천 차단하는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것도 은행별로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해주는 은행도 있었고 안 되는 은행이 있었는데요.
전 은행이 다 같이 공통되게 막혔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현행, 그 다음에 개선 방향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개선 방향을 보시게 되면은 수도권 규제지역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 대출 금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행 시기를 보시게 되면은 6월 28일 바로 또 내일 날짜로 모든 게 금지가 된다. 시청자분들 이 내용 자체를 딱 봤을 때 저희가 이제 재개발 투자 전문가로서 그러면 빌라 투자 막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 불안해 하실 필요가 없는지는 댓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저희 사무실로 전화 상담 문의 주시면은 그거에 맞춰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라 투자 아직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대출 한도죠. 대출 한도인데 신용대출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자금을 마련을 해야 돼. 뭐 주택담보대출을 받았는데 필요 자금이 조금 더 모질라. 그러면은 우리는 신용대출을 받게 되겠죠. 그렇죠? 신용대출을 받아서 이것을 끌어와서 어느 정도 자금을 마련을 해서 납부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신용대출조차도 한도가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현행 같은 경우 연소득 한 1배에서 2배 정도 이렇게 이제 제한을 두고 있었는데 이제 차주별 연소득 이내에 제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행 시기도 6월 28일 내일부로 바로 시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것도 갭투자 방지 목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갭투자를 하는데 자금이 모질라 그러면은 신용대출을 받아와서 자금을 충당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 투자자분들 중에서도 이런 분들이 있었고요. 근데 이게 원천 차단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내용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구입 목적 주택담보대출이죠. 이제 한도가 이제 제한이 됐는데요. 이 부분이 가장 좀 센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보시게 되면 현행은 지금 총액 한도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주택을 이제 주담대를 받을 때 뭐 LTV 60%, LTV 70% 이렇게 이제 한도가 있죠. 근데 이 한도 내에서 DSR이라고 해가지고 내 소득 대비 대출을 받을 수가 있는, 대출을 받은 거 빼고 그 다음에 내 소득 대비 대출을 이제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뭐 DSR, DTI, 그 다음에 뭐 DSR 요것이 다 적용이 돼서 내 소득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대출이 많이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느냐? 수도권 규제 지역 내 말 그대로 6억까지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파트 6억짜리만 대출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뭐 아파트 가격이 20억이든 30억이든 뭐 상관이 없습니다. 대출 한도가 무조건 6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억이 아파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말 그대로 대출을 6억, 그 다음에 내 자본금이 얼마 있어야 되는 거죠? 말 그대로 14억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전까지 본다라고 했을 때는 이 대출 한도가 무제한이었습니다. 내 소득이 많으면 많을수록, 아니면 사업자로서 내 사업자 소득이 많으면 많을수록 대출 한도가 많이 발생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대출이 안 된다. 무조건 얼마?
6억까지 받을 수가 있다라는 점 시청자분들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지금 집값을 잡기 위해서 정말 초강력 대출을 현 정부에서 발표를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6억이기 때문에 그만큼 수요 자체가 굉장히 크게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TV 등 뭐 규제 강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시 LTV 한도가 이제 기존 LTV 한도보다 10%가 더 높았습니다. 말 그대로 지금 현행을 봤을 때 LTV 자체가 80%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생애 최초로 정말 내 명의 자체로 내 주택을 처음 구입하시는 분들이죠. 생애 최초이신 분들의 경우는. 근데 무주택자 분들 같은 경우는 LTV 자체가 70%입니다. 시청자분들. 그런데 생애 최초다 그러면 10%가 플러스가 돼서 80%의 LTV 한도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바뀐 겁니다. 규제가 된 겁니다. 수도권 전 지역, 수도권 규제 지역 전 지역이 70%로 동일이 됩니다. 이제 생애 최초는 없다. 그 다음에 수도권 규제 지역 내에서 6개월 이내에 무조건 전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시청자분들, 내 주택 외에 추가적으로 주택을 구입하지 말아라. 무조건 전입해라. 이런 의미겠죠. 갭투자 방지 목적으로 요것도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또 보시게 되면은 지방 같은 경우는 현행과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시청자분들, 수도권 그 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은 규제를 하지만 지방 같은 경우는 규제에서 살아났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 시점에 지방 같은 경우는 계속 인구 감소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금 규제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 불합리하기 때문에 지방 같은 경우는 빼준 것 같고요. 시행 시기를 보시게 되면은 25년도 6월 28일 말 그대로 또 내일 날짜로 시행이 됩니다. 대부분 다 6월 28일 날짜로 시행이 되네요, 시청자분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서민분들의 이제 주택을 이제 구입을 할 때 디딤돌 대출이라든가 버팀목 요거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이 한도도 줄어들었습니다. 어떻게 줄어들었는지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디딤돌 대출 구입, 그 다음에 전세자금 대출, 이제 버팀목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전세자금 대출까지 한도가 줄어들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반, 그 다음에 최초, 그 다음에 청년, 신혼, 그 다음에 신생아, 디딤돌과 이제 버팀목 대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현행 개선 방안, 현행 개선 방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일반도 줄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생애 최초라든가 청년도 줄어들었고, 신혼부부 역시 줄어들었고, 신생아 역시 줄어들었습니다. 디딤돌 대출 한도가 다 줄어들었고요. 버팀목 대출 전세 같은 경우도 일반 같은 경우는 줄어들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생애 최초 청년 같은 경우는 줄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신혼부부 역시 줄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신생아 대출도 역시 줄어들었습니다. 서민분들을 위하는 이제 전세 대출인데 요거까지 이제 줄어들었습니다. 시행 시기도 보시게 되면은 6월 28일 말 그대로 내일 날짜로 이 부분도 버팀목과 그 다음에 디딤돌 대출 한도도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수도권 규제 지역 내 이제 주택 구입 시 주택담보대출 받는 경우 6개월 이내에 전입 의무 부과를 하여 금융권 대출은 실거주 목적에 한해 활용할 수 있도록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책 대출 보금 자리론에도 동일하게 적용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말 그대로 또 갭투자 하지 말아라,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주택 이제 구입 목적 주택담보대출을 받았을 때 이제 전 지역 전입 의무 없었습니다. 하지만 개선 방향을 보시게 되면은 수도권 규제 지역 6개월 이내에 무조건 전입을 해야 되는 겁니다. 갭 투자하지 말고 무조건 6개월 이내에 전입해라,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역시 앞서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지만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적용해서 제외가 됐고요. 6월 28일부로 역시 동일하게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보시게 되면 수도권 규제 지역 내 전세대출 보증 비율을 현행보다 강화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전세대출을 받으시는 분들의 경우는 현행 지금 90%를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80%로 줄어들었다. 지금 현행 보시면은 전 이제 90%로 받을 수가 있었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1억이 전세 보증금이다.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9천만 원, 말 그대로 내가 필요한 자금이 1천만 원만 있었으면 됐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닌 거죠. 말 그대로 9천만 원이 대출이 나왔다면 8천만 원으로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수도권 규제 지역 내에 역시 동일하게 80%, 그 다음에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현행 90%로 유지가 되는 거고요. 시행 시기를 보시게 되면은 이 날짜는 조금 틀리네요. 지금 보시면은 25년도 지금 7월 21일부로 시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요것도 갭투자 방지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왜 그러냐? 우리가 전세 임차인의 보증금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임대인이죠. 임대인의 필요 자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조금이라도 임대인분들의 부담을 더 줘서 갭투자를 방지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 이런 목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전세 임차인도 조금 불리하고 임대인도 불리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작용이 되는 그런 규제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지금 정부 자체 지금 요번 정부에 들어서 첫 규제책이 발표가 됐고, 그 다음에 또 조정 대상 지역 토지 거래 허가 구역이 추가적으로 또 지정이 될 것으로 보시고 있습니다. 지금 강남 3구, 그 다음에 용산 같은 경우 규제 지역이죠. 지금 현재. 근데 이 규제 지역 토지 거래 허가 구역 이것을 마포라든가 성동구라든가 광진구 아니면 강동구 이렇게 지역적으로 서울 중심부 전체로 넓힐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규제 지역도 넓히고 그 다음에 이런 대출 규제까지 같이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수도권 중심으로 봤을 때 그만큼 주택을 구입하려는 투자 수요는 당연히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조정 대상 지역 내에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아파트가 전체 싹 다 묶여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추가적으로 조정 대상 지역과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이더라도 조정 대상 지역은 어쩔 수 없지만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여도 제가 봤을 때는 아파트는 규제가 들어갈 수 있을지언정 이런 빌라, 재개발 소형 주택 같은 경우는 토지 거래 허가 구역 내에서는 자유로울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 쪽으로 조금 투자의 방향을 지금 현재 생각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그나마 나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실거주로 내가 주택을 지금 현재 알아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는 LTV 자체가 지금 6억으로 확 줄어들었기 때문에 주택 자금 마련이 굉장히 힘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정말 초강력 규제입니다. 다른 것을 다 떠나서 수도권 규제 지역 내에 6억만 주담대 대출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내 집 마련 정말 힘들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주택 가격이 낮은 이런 가격대가 오히려 더 상승이 되고 가격이 올라갔던 것은 어느 정도 조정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수도권 기준으로 봤을 때 주택 가격은 어느 정도 잡힐 수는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방의 주택 가격은 어느 정도 좀 상승이 되지 않을까, 수요가 조금 더 몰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대출 규제 이렇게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자금 사정과 앞으로의 상황 어떻게 흘러갈지 모니터링 잘 해보시고 주택 마련, 그 다음에 투자 방향 세우시는 현명한 투자자, 실소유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드리고요. 다음 영상과 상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